열왕기하 십삼 장 유다와 아하시야 왕의 아들 요아스 제이십삼 년에 예후 아들 여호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치리하기 시작하여 십칠 년간 치리하니라. 여호아스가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들을 따랐으며 그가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에 대하여 주의 분노가 일어나니 주께서 시리아의 하사엘 왕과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평생 동안 이스라엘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더라. 이에 여호아스가 주께 간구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경청하셨으니 이는 시리아 왕이 그들을 억압함으로 주께서 이스라엘의 억압당함을 보셨음이더라. 주께서 이스라엘에게 한 구원자를 주시어 그들이 시리아인들의 손에서 벗어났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이전과 같이 그들의 장막에서 거하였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대로 행하였으며 사마리아의 아세라도 남겨두었더라. 시리아 왕이 여호아스 백성 중에서 기병 오십과 병거 열대와 보병 일만 명에는 남겨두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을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만들었음이라. 여호아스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것과 그의 권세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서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사람들이 그를 사마리아에 장사했으며 그의 아들 요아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요아스 왕 제삼십칠 년에 여호아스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치리하기 시작하여 십육 년을간 치리하니라. 그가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죄를 짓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대로 행하였더라. 요아스 나머지 행적과 그가 행한 모든 것과 유다와 아마샤 왕과 싸운 그의 권세가 이스라엘 왕들의 역대서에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드니 여로보암이 그의 보좌에 앉으니라. 요아스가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니라. 이제 엘리사가 병이 들어 죽게 되었는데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 내려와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말하기를 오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과 그 기병들이여 하자 엘리사가 그에게 말하기를 활과 화살들을 취하소서 하니 그가 활과 화살들을 취하였더라. 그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하기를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니 그가 그 자기 손으로 그것을 잡더라. 엘리사가 그의 양손을 왕의 손에 대고 말하기를 동편 창문을 여소서 하니 그가 창문을 열더라. 그때 엘리사가 말하기를 쏘소서 하니 그가 쏘더라. 엘리사가 말하기를 주의 구원의 화살이요 시리아로부터 구원하시는 화살이오니 왕께서는 아펙에서 시리아인들을 치시어 그들을 진멸하시리이다 하고 또 그가 말하기를 화살들을 취하소서 하니 그가 그 들을 취하였더라. 그가 이스라엘 왕에게 말하기를 땅을 치소서 하니 왕이 세 번 치고 그치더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노하여 말하기를 왕은 대여섯 번 치셨어야 했나이다. 그랬더라면 왕께서는 시리아를 진멸할 때까지 치셨을 것이나 이제 왕은 시리아를 단지 세 번 치실 것이니이다 하더라. 엘리사가 죽으니 사람들이 그를 장사하였는데 해가 바뀔 때에 모압인들의 군대가 그 땅을 침략하였더라. 그때 사람들이 한 사람을 장사하고 있었는데 보라, 그들이 그 군대를 엿보고 그 사람을 엘리사의 무덤에 던지니 그 사람이 떨어져 엘리사의 배에 닿자 그가 살아나서 자기 발로 서더라. 여호아스 평생 동안 시리아의 하사엘 왕이 이스라엘을 억압하였더라. 그러나 주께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가엾게 여기시고 그들을 연염하셨으니 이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주의 언약이기 때문이었더라. 그가 그것을 멸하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그때까지는 그들은 자신의 면전에서 버리지 아니하셨더라. 그리하여 시리아의 하사엘 왕이 죽으니 그의 아들 벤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아스의 아들 여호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들을 다시 찾았으니 그것들은 하사엘의 전쟁을 위해서 그의 아버지 여호아스의 손에서 빼앗아간 성읍들이라. 여호아스가 그를 세 번 치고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아멘.